오늘 같은 이런 신해 일진은 금전운이 또 재수가 들어오려면 또 물처럼 유입되는 그런 속성을 지니게 됩니다. 그래서 우리는 그 물꼬를 트이게 만들어주는 그런 작업을 해줄 필요가 있겠죠. 그렇게 물꼬가 트이게 되면 그 다음은 그 술술 또 금전운이 또 행운이 열린 그 물길을 통해서 또 크게 그 유입이 될 테니까요. 물은 그 막힘이 없이 그 흘러갈 것입니다. 재물도 같은 성질을 지니고 있기 때문에 물과 같은 그런 흐름을 또 유지를 할 수 있다면 그런 집으로 또 금전적 유입은 끊이지 않고 또 이어질 것입니다. 이런 그 풍요의 그 기운과 또 풍요의 그 흐름을 우리가 또 가득 흡수하게 됩니다. 돈복이 크게 그 터지는 그 풍수 환경을 만들어 준다는 것입니다. 여러분들께서 이런 그 되진 날에 이렇게 그 거울 앞이나 그 물가에서 신해일 풍요의 기운이 물처럼 내게로 라고 말씀을 해 주실 때 풍수에서 그 물은 그 재물과 깊은 연계를 갖고 있습니다. 그래서 물처럼 또 재물운을 여러분들 가까이 또 유입시켜 준다는 것입니다. 금전운이 그 머물지 않고 또 순환하도록 돕게 됩니다. 이 말은 그 물의 성질을 재물의 또 흐름으로 받아들이면서 여러분들 그 생활 가까이에 그 풍요의 기운이 또 거침없이 흘러들어오도록 유도를 합니다. 물은 그 형태가 자유롭습니다. 또 모든 곳으로 또 흘러들어가는 그런 특성을 지니게 됩니다. 재물운이 그 막히지 않고 정체되지 않고 항상 그 여러분들 앞에 그 끊임없이 또 흘러들어오게 만드는 그런 그 금전운의 그 유입을 부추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. 되진날에 이런 그 상서로운 기운과 또 금전운을 우리가 또 수용할 수 있다면 그런 환경이 바로 돈복이 무르익는 그런 환경이 될 것입니다. 오늘 그 재수 있는 그 신해 일진에 여러분들께서 이 물의 기운을 활용을 해서 풍요의 그 흐름과 또 돈복을 여러분들 앞에 또 가득 끌어당기기 위해서라도 이런 그 풍수적인 돈복을 끌어당기는 그 긍정확언 거울 앞이나 그 물가에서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. 신해일 풍요의 기운이 물처럼 내게로 라고 긍정확언을 해주시는 겁니다. 이미 그 돈복은 또 여러분들 그 가까이 뿌리를 내리게 될 것입니다.